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 따라해 주십시오. 코어.
코어.
네, 자, 힘 뺀 상태에서 제가 밀면 한번 편하게 밀어볼게요.
네.
힘 빼보세요. 그럼 당연히 밀려요.
네.
근데 여기 바닥에 로또 1등 용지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. 로또 1등. 자, 빠지면 안 돼요. 이겁니다. 역시. 거의 99% 통하는 저의 테크닉입니다.
아, 이거 좋은 영업 방식인데요?
예.
<laughs>
<laughs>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겁니다.
아,
쭉 앉아보세요. 쭉, 저처럼 쭉 꽉, 꽉 물린 느낌 드세요? 이 느낌 나야 돼요.
나는 왜 안 나지?
<laughs> 로또 1등 용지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, 자, 한번 꽉 물어보세요. 시작. 꽉, 꾹 엉덩이 뒤로 빼면서 꾹, 그렇죠. 자, 제가 로또 빼볼게요. 팔로 버티는 거 아니시죠?
아, <laughs> 그냥 빠지는데.
<laughs> 네, 요게 이제 경첩이 접혀야 되는 거예요.
아.
1분 이제 테스트를 할 겁니다. 참고로 얘를 잘 하시는 분들은요, 1분에 80개도 하신 분도 있어요. 자, 3, 2, 1, go! 1분 max. 하나, 둘, 좀 더 빠르게 하셔도 돼요. 셋, 엉덩이 더 뒤로 빼면서 넷, 그렇죠.